안녕하세요 여러분, 딸과 함께 현장을 누비는 설치고 셈쌤입니다. 오늘은 화장실 돔천정 하는 장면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화장실이 돔천정은 요즘 일반적으로 많이들 하시는데 좀 복잡한 구조의 화장실도 있고 또 넓이가 넓은 화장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현장은 지금 굉장히 좁아요. 여기가 4평짜리 원룸 화장실인데 아주 좁습니다. 폭이 한 1100 정도 되고 길이가 1400 정도 범위 안에 드는 아주 작은 화장실이에요. 그래서 이런 정도 규모의 화장실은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도 직접 하시는데 별로 무리가 없겠다 싶은 그런 현장입니다. 그래서 한번 셀프로 도전하시고자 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길 바라고요. 자세하게 처음부터 시공하는 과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화장실이 크면 메인판과 그 사이드 보조판을 연결을 해서 2개 내지는 3개 이렇게까지 연결을 해서 시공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하시기가 조금 더 난이도가 올라가고요. 이렇게 작은 화장실 같은 경우는 점검구가 달려있는 그 메인판 하나로 충분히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DIY로 하실 만한 그런 범위 안에 드는 걸로 생각이 돼요. 자, 처음에는 사이즈를 재야 되는데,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화장실에 시멘트 콘크리트 골조가 있고 거기에 타일 작업을 했기 때문에 골조와 타일이 어느 정도 단차가 집니다. 지금 요 단차가 지는 타일 위에다가 돔천장을 그냥 얹어 놓으면 돼요. 얹어 놓고 실리콘으로 마무리하면 간단하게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이즈를 잘 재주셔야 되는데, 사이즈는 지금 이쪽 끝에서 이쪽 끝까지를 재주시는 거예요. 타일 안쪽에서 타일 안까지. 그래서 거기에서 안쪽으로 한 10mm씩, 이제 요게 단차가 많이 지면 한 10mm까지 들어가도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단차가 얼마 안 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데는 한 5mm 정도만 걸친다라고 생각하고 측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지금 단차가 충분하기 때문에 한 10mm 정도를 얹힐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 사이즈를 폭을 재줍니다. 지금 1077, 1078, 1078이라는 사이즈가 나왔고요. 근데 이쪽에 10mm가 얹혀지고 맞은편에도 10mm가 얹혀질 거기 때문에 1078에서 20mm를 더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1098이 됩니다. 이쪽은 1098.
그 다음에 이게 끝에도 한번 재줘야 돼요. 정확하게 정사각형이 안 나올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한번 재줄게요. 오, 여기는 잘 맞네요. 사이즈가. 여기도 1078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폭 방향으로 1098로 재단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길이 방향으로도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1375. 그럼 거기서 20을 더해서 1395로 재단을 하면 됩니다. 이쪽 한 번 더 확인이요. 오, 여기는 더 많이 나오네요. 여기는 지금 맞은편 길이는 1375였는데 여기는 1383이 나와요. 자, 지금 사이즈를 쟀는데 이쪽은 20mm 더해서 1098 사이즈가, 재단 사이즈가 나왔고요. 이쪽도 1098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쪽 길이 방향으로는 지금 1395, 1404. 자, 이제 여기서 우리가 조금 신경 써줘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요 폭 방향으로는 1098로 동일한 사이즈가 나오는데요. 길이 방향으로는 지금 치수 차이가 나죠. 한 10mm 정도 차이가 나는데, 우리가 이런 경우에 사다리꼴로 재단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요 아래 이제 이 1404 나오는 곳을 좀 수치를 가시화해서 제가 극단적으로 표현을 해보면, 자, 이쪽은 1395고 이쪽은 이렇게 1404가 나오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신경 써줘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요 부분에 만약에 각도가 90도다 그러면은 이 사다리꼴은 이렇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재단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쪽이 90도다 그러면 이 사다리꼴은 이렇게 재단이 되어야 정확하게 탁 들어가서 맞게 돼요. 그런데 얘가 둘 다 얘처럼 이 90도가 양쪽이 다 안 나온다라고 하면 지금 요 사진처럼 이렇게 양쪽으로 벌어진 사다리꼴이 맞는 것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 벽면과 수직 측면이 이루는 그 각이 90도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한번 대충 점검을 해 주셔야 돼요. 근데 여기는 지금 한 9mm 정도 차이 나는 것은 엄청나게 큰 차이는 아니기 때문에 아주 정교하게 이 각을 잴 필요는 없고요. 대충 한번 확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원래 90도 자가 있으면 좋은데 자가 없으니까 이걸로 제가 90도 각이 맞는지 한번 체크를 좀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딱 대볼 거거든요. 어디? 각이 조금 안 맞네요. 자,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여기는 90도가 좀 맞는 편인데, 여기 안쪽이 좁아들었구나. 안쪽이 좁아들어 있는 상태예요. 좀 예각이 됐습니다. 자, 이거는 어떤 모양이냐? 지금 각이 이런 모양인 거예요. 조금 벌어지고 요런 모양인 겁니다. 지금 저 90도를 갖다 댔을 때 박스가 이렇게, 지금 요 박스가 이런 모양으로 돼 있었어요. 그래 가지고 이게 덜그럭 덜그럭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유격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요 안쪽에다가 갖다 댔을 때는 지금 요렇게 돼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요거의 이쪽 면이 1395가 되고, 그리고 이쪽이 1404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이제 찌그러진 모양도 약간 불규칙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거는 여러분들이 개념적으로만 좀 알고 계시고, 실제로 요 사이즈에서는 이 각을 엄청나게 예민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게 이 상황이구나 라는 것을 가늠을 하신 다음에 재단할 때 약간만 그 각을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이제 그 판이 이런 큰 판을 갖다가 우리가 요 1395에 1404를 여기서 이렇게 이제 재단을 밑에서 해줄 거거든요. 근데 이 각을 그냥 살려두고 여기서부터 재서 자르면은 자르기가 이제 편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나 더 생각해 줘야 될 게 뭐냐면 이 가운데에 점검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점검구가 있는데 재단을 할 때 여기서 이제 1404를 자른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잘릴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점검구 한쪽으로 많이 치우치게 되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런 상태에서는 여기 이 살을 양쪽으로 비슷한 비율로 남겨두고 양쪽을 커팅한다 라고 생각해주고 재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돔천장 자재는 욕실용품 파는 곳에 가면은 팔고 있어요. 자, 이 사다리를 재단판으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이게 총 사이즈가 1850, 1350. 자, 지금 전체 치수가 1850, 그 다음에 1350이 나오는데, 요거를 우리는 이쪽은 1404, 이쪽은 1098, 여기는 1395 이렇게 재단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1404로 자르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404를 저 끝에서부터 재서, 자, 여기가 1404 위치인데요. 이 부분을 커팅을 해버리면 이 점검구가 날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 안쪽으로 어느 정도 들어와서 거기서부터 1404를 이렇게 만들어서 재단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남는 부분을 먼저 계산을 해보면 846이 날아가는 부분이 되거든요. 총 1850에서 446이 날아가는 부분이 됩니다. 그러면 양쪽으로 223을 잘라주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서 223 되는 부분을 자르고, 또 여기서 223 되는 부분을 잘라주면 나머지 부분이 1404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이쪽을 자를 거기 때문에 아까 우리가 이렇게 각을 좁게 가야 됐기 때문에 여기서 이쪽으로 잘라줄 때 조금 더 안쪽으로 이렇게 잘라주는 게 좋다는 거죠. 근데 요게 실제로 치수로 봐서는 그렇게 큰 치수는 아니기 때문에 이쪽에서 223을 오고 이쪽에서는 220 한 7 정도만 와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227 정도. 그래서 선을 그어주고 그 부분을 커팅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자 역할을 하는 요 수평대가 좀 짧아요. 자, 요럴 때 꿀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아무거나 일직선으로 되어 있는 자를 하나 더 준비해서 이렇게 포개주고, 자, 저 한쪽 끝을 마킹선에 갖다 대고요. 이쪽을 또 마킹선에 갖다 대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금을 거주면 됩니다.
그리고 얘를 빼고 나머지 금을 그어주면 일직선이 완성이 돼요. 자, 이렇게 여기서 227이 왔으니까 여기서 1404를 더하면 1361, 1631, 1630. 저쪽에 23에서 1395, 1618. 자, 금을 긋기 전에 한 번 더 확인을 해 볼게요. 1395 맞고요. 여기 1404. 네. 자, 이제 길이 방향으로 커팅 라인은 결정이 됐으니까 이 폭 방향으로 커팅 라인 좀 잡아 볼게요. 양쪽 다 1098로 자르면 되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한쪽에서 1098을 자르게 되면 살이 너무 조금 남게 되니까 양쪽으로 조정해서 자르겠습니다. 지금 1350에서 1908을 빼면 1252. 어?
1250이 어떻게 나와?
아, 252.
<laughs> 어떡해.
<laughs> 이렇게 252가 나오니까요. 그러면은 25, 26, 126. 양쪽으로 126을 커팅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보호 비닐이 있는 곳과 없는 곳이 있는데 요거 잘 보고 마킹 해 주셔야 돼요. 자, 이 천장재를 재단해 주실 때는 요 금속을 자르는 날로 하시면 안 되고 요 타일 재단하는 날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중간중간 그 살이 있어요. 자, 이렇게 요 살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좀 깊게 잘라 주셔야 됩니다. 여기에다가 매입등을 심어줘야 되는데 그 구멍을 미리 안 뚫으면 나중에 먼지 다 쏟아지고 구멍 뚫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구멍 타공을 해와야 되는데 그냥 왔습니다.
근데 어차피 실리콘을 가지러 다시 갈 예정이었기 때문에 가는 길에 가는 개념으로 갔다 오겠습니다. 자, 여기는 4인치짜리 downlight 2개를 달아줄 거고요. 4인치면은 100파이짜리 홀커터로 구멍을 뚫어주면 됩니다. 위치는 세면대 있는 곳에 하나, 뒤편에 하나. 이게 구멍 따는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많이 펄럭펄럭 거리는 환경에서 작업을 하면 깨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안정감 있게 받쳐 놓고 작업을 해 주셔야 돼요.
실리콘!
<laughs> 이따 5,000원 줄게.
아싸.
야, 진짜 넌 돈 벌기 쉽다. 아빠랑 같이 다니면, 그치? <laughs> 자, 이제 올려서 요 턱에다가 받쳐주기만 하면 설치는 다 된 것이에요. 이게 사이드판을 따로 나눠서 올릴 때는 올리기가 편한데 지금 한 판이 전체적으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좀 이렇게 구부려서 올려야 되는 거라 쉽지가 않습니다. 야, 이거 더 잘라와야 되겠는데? 자, 이렇게 해서 돔을 얹었습니다. 이제 작업은 뭐 거의 마무리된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거를 지금 천장에 얹는 게 작업이 굉장히 힘들었어요. 왜냐면은 지금 요 화장실 내부 규격보다 돔의 사이즈가 훨씬 더 크잖아요. 왜냐면은 저 위에서 양쪽 날개가 얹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올릴 때 대각선으로 틀어서 올려야 되는데, 요 천장의 높이를 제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저게 좀 더 높아야 대각선으로 수월하게 올릴 수 있는데, 지금 천장 위에 여유 공간이 너무 좁다 보니까 대각선으로 잘 안 올라갔어요. 그래서 아까 처음에 단차가 많이 지니까 양쪽으로 10mm씩 얹겠다 그렇게 계산해서 좀 넉넉한 사이즈로 잘랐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아주 타이트하게 잘라서 다시 사이즈를 줄여서 지금 이렇게 대각선으로 기울여서 올린 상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작업하실 때 천장의 높이도 가늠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등만 연결을 해주고 천정에 전공구를 얹어주면 작업은 끝나고요. 마지막에 이제 실리콘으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돔천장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이게 화장실이 작은데 큰 화장실보다 오늘은 조금 어려운 환경이었어요. 왜냐하면 메인판과 측판 이렇게 두 개로 판을 나눠서 올릴 때는 올려서 걸치는 게 굉장히 쉽습니다. 그런데 하나로 되어 있는 판을 얹으려다 보니까 사이즈가 너무 크고, 더군다나 이 현장처럼 천장고가 낮은 곳에서는 그걸 맞춰서 올리기가 좀 많이 어려웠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런 환경의 욕실 돔천정은 살을 위에 걸치는 살을 한 4, 5mm 선에서 아주 타이트하게 그렇게 측정을 해서 잘 얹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의하실 것은 각이 좀 많이 틀어졌다 할 때는 살이 적게 남으면 틈이 뜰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 각을 조금 더 정교하게 고려를 해줘야 된다는 거, 그거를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